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운세 달려보겠습니다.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쥐띠 오늘은 관광수월래가 나와서 같이 여럿이 도움을 받고 힘차게 뻗어나가는 하루로 보입니다. 계속 뭔가 좋은 일이 일어날 걸로 보입니다. 자, 소띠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 운세는 작두를 타고 있죠. 뭔가 빨리 서둘러야 되지까 냉정한 판결, 결단을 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자, 호랑이 보겠습니다. 호랑이 오늘은 상여가 나왔죠. 상여는 옛날에 재수가 좋았죠. 이거는 좋은 일도 있을까 생각지도 않는 어떤 횡재운이 있을까요? 기쁜 일이 있을 수 있어요. 토끼 보겠습니다. 토끼 때 오늘은 할머니가 나왔죠. 완전 양반집 할머니 고고한 자태로 뽐내고 있죠. 토끼띠 분들 오늘 나의 자존심을 지켜보면 어떨까. 명예롭고 내가 이제 무너지지 않는 하루 꼿꼿한 자존심을 한번 세워보시면 어떨까 보입니다. 용띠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 운세는 이제 밖에 너를 뛰면서 밖에 선비를 보죠. 내 마음이 싱숭생숭할까요? 남자분이라면 가을을 탈까요? 어떻든 이성적인 호감과 설레이는 하루로도 보입니다. 뱀띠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 운세는 음료신이 나왔죠. 오늘 즐거울까요? 뭐 친구들하고 뭐 즐거운 일이 있을까요? 수다스러운 일이 있을까요? 기쁘고 행복한 일이 있길 바랄게요. 말띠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 운세는 자, 담 넘어 부잣집에 도둑이 가죠. 이거는 5대5예요. 내가 운이 좋으면 금은 보화를 훔칠 수 있고 안 그러면은 꽝일 수도 있어요. 오늘은 5대5로 복불복일 걸로 보입니다. 양띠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 운세는 성황당 이런 그 수호신이죠. 오늘은 편안하고 나를 지켜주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 도와주는 보이지 않는 신이 있을까. 조상일까. 나를 내가 믿는 종교의 신일까. 어떻든 편안하게 나를 지켜주고 보호해주는 날로 보입니다. 원숭이 보겠습니다. 원숭이 오늘 운세는 이제 월어 물 맞죠. 물은 또 재물이기도 하고 수련, 나의 마음을 갈고 닦고 정화시키는 날로도 보입니다.
닭띠 보겠습니다. 오, 닭띠 오늘에서 마패가 나왔죠. 뭔가 결실이 있을까요? 승진할까요? 시험할까요? 할까요? 로또 청약이 될까요? 어떻든 기쁜 날, 명예로운 날, 좋은 날로 보입니다. 자, 개띠 볼게요. 개띠 오늘에서 너무나 행복해 보이죠. 다 이런 행복을 꿈꾸죠. 다정하게 가족끼리 식사를 하고 닭들도 병아리하고 하하호 정말 행복한 날로 보입니다. 타로 카드처럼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돼지 보겠습니다. 돼지 똥으로서도 금줄 쳤죠. 아들 낳았어요. 아우, 경사가 터졌네요. 정말 고추하고 수술 달아맸죠. 이제 부정 타지 않게 이제 해서 어떤 기쁜 일이 있을까요? 소문내지 마시고 로또 같은 거 당첨되면 말하지 마시고 비밀 지키길 바랄게요. 운세 달렸습니다. 감사합니다.